LG유플러스가 퀄컴, 차이나텔레콤, 벨캐나다 등 내로라하는 글로벌 기업들과 5G 콘텐츠 연합체 XR 얼라이언스를 출범시켰습니다. 미국, 캐나다, 일본, 중국 등 6개국의 7개 사업자가 글로벌 XR 산업 육성을 하자며 5G 콘텐츠 동맹을 맺은 겁니다. XR은 5G 시대의 핵심 콘텐츠로 불리는 가상현실 VR, 증강현실 AR, 혼합현실 MR과 미래에 등장할 신기술까지 포괄하는 확장현실을 뜻합니다. XR 얼라이언스는 컨텐츠를 정기회의를 통해 선정합니다. 이어 회원사가 매월 투자를 진행하거나 사전 저작권을 확보할 컨텐츠를 결정하면 파트너사가 제작에 들어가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양질의 AR, VR 컨텐츠가 지속 생산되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글로벌 통신사와 제작사와 의기투합하여 글로벌 XR 컨텐츠 Telco Alliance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alliance를 통해 AR, VR 컨텐츠의 제작뿐 아니라 XR 기반의 새로운 사업 기회를 발굴할 예정입니다.
XR 얼라이언스는 오는 11월 첫 번째 프로젝트인 국제우주정거장 ISS에서 촬영된 컨텐츠를 공개합니다. 펠릭스 앤 폴 스튜디오와 미국의 타임 스튜디오, 국제우주정거장 국립연구소, 나사, 캐나다 우주국과 협력해 3D VR 최초로 실제 우주에서 촬영한 우주 유영 모습을 담아낼 예정입니다. 아울러 세계적으로 유명한 공연, 스포츠 스타의 다큐멘터리 등 다양한 분야로 실감형 콘텐츠 영역을 넓혀갈 계획입니다. VR, AR, MR뿐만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을 동시에 구현하거나 신기술을 융합하는 등 새로운 시도에도 나섭니다. LG유플러스는 XR 얼라이언스를 통해 실감 미디어 제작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 양질의 컨텐츠로 수익성을 개선하는 선순환 환경을 이어가겠다는 복안입니다.
아시다시피 그 고품질의 XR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비용이 필요한데 저희 XR 얼라이언스를 통해 이러한 비용적 효율을 높이고 기술적 완성도도 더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그 단순 제휴나 협력사 개념을 넘어서 실제 대작 콘텐츠, 곧 킬러 콘텐츠를 공동으로 투자하고 확보하여 그 AR, VR의 생태계를 키우고자 합니다.
한편 XR 얼라이언스는 앞으로 다양한 국가의 이동통신사를 회원사로, 제작사를 파트너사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현재 아시아와 북미, 유럽 지역의 이동통신사와 논의 중이며 퀄컴과 같은 ecosystem 멤버도 늘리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